어, 말 편하게 하자.
그래.
그래?
치킨 좀 뜯었니?
아니,
<laughs> 아니, 말 편하게 하는 게 더 어색한데? 안주는 역시 삼겹살이지.
아니, 아니.
아니면 김치찌개?
오늘 너로 할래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쿠키 좋아하세요?
네.
어떤 쿠키 좋아하세요? 머랭 쿠키?
저, 아니요. 전 초코 들어간 거 좋아해요.
아, 초코. 저도 초코 좋아하는데.
네. 어, 진짜요?
네, 그냥 그렇다고요.
아, 네. <laughs>
네. 이거 청자 아니겠지? 그 받아주려고 하는 게, 예?
몇 살이세요? 몇 살이세요?
먼저 얘기하셔야죠.
저 25이요.
저도요.
어, 진짜요?
고! 친구?
어, 말 편하게 하자.
그래.
그래?
치킨 좀 뜯었니?
아니.
<laughs> 아니, 말 편하게 하는 게 더 어색한데?
어, 너 자꾸 아픈데 쑤시구나.
어. 아, 나도 못 뜯었어.
아, 진짜?
음.
어, 너 좀 잘 뜯을 것 같은데.
난 4시간 정도 했는데 못 뜯었어.
아, 오늘 처음이야?
<laughs> 처음이냐고?
어,
아니, 한 180시간 했어.
근데 치킨 못 들었다고?
음. 너는?
와, 너는 진짜 못안갑다.
너 몇 시간 했어?
나? 나 저번 주 화요일 날 시작했어.
아하.
어,
아, 한 번도 안 뜯어봤겠네?
어, <laughs>
<laughs> 오늘 뜯자, 그럼.
그래, 좋아.
오케이. 초원 먹었니?
어, 나 AK인가?
어, 나도.
어, 먹었어. 어, 진짜?
어.
야, 너 조끼 있어?
좀 통하네? 아니, 조끼 없어.
어, 이거 나도 없어.
어, 좀 통하네. 어, 나 조끼 있어.
어, 그니까.
킥.
아, 진짜?
부럽지?
어, 좋겠다.
<laughs>
야, 너 카구팔 잘 쓰냐?
어, 왜? 어, 나 카구팔 잘 쓰지.
어, 진짜?
나 경구팔이라고 불러.
그럼 내가 선물 줄게.
진짜?
병? 병?
견.
왜 견이야?
내 이름이 견님이잖아.
아, 그래서?
어, 경구팔.
어, 너 되게 단순하다.
아니, 내가 지은 게 아니라 사람들이 지어줬어.
응.
친구들이.
친구들이 왜 너 개 같대? 아, 여기 아닌데?
아니, 이름이 견님이잖아.
아, 나 조끼 좀 보면 알려줘.
싫어.
어, 왜? <laughs>
<laughs> 싫으니까.
야, 좀 서로 돕고 살자.
싫어.
너 정말 나쁜 아이구나.
나 나쁜 아이야. 나 배드 보이야.
어, 그래. <laughs>
안 배뽀.
아, 너 되게 매력있다.
넌 진짜 매력 없다.
어, <laughs> 미안.
<laughs> 나 배드 보이라니까?
마음 아프다. 어, 그래, 그래.
어, 나한테 좋은 소리 들을 생각하지 마.
좋겠다. 어, 어, 그래.
알았지? 어, 근데 나 배고파.
뭐 먹어?
배그하고 있잖아.
아, 이거 끝나고 먹어, 그러면.
넌 먹었어?
나? 아니, 이제 먹어야지.
뭐 먹을 거야?
하, 어, 몰라. 나 친구들이랑 술 마실 것 같아.
안주는 뭐야? 어, 버기 있다, 버기. 어, 티자.
안주? 어, 안주 뭐 먹지?
안주는 역시 삼겹살이지?
아니, 아니, 오늘 너로 할래.
아니면 김치찌개? 뭔 개소리야.
<laughs>
<laughs> 뭔 개소리야.
어, 안주는, <laughs> 왜?
미쳤어?
안 돼?
너 뭐야, 정체 뭐야? 정체를 밝혀!
나 찌개 먹고 싶어.
너 의심가, 지금?
찌개 먹고 싶어, 찌개.
어떤, 김치찌개?
어, 아니, 아니. 나 부대찌개.
아, 너 뭐냐?
응?
어, 내가 오늘 저녁으로 부대찌개 먹을 거거든?
아, 진짜?
어, 진짜로 엄마가 하고 가셨어.
어, 진짜?
어,
어, 나 부대찌개 개 좋아해.
어, 뭐, 의심 가는데.
뭔 의심?
그런 게 있어.
아, 왜 알려줘?
좀만 더 해보자. 좀만 더 하면 알 수 있을 것 같아.
너 꿀집 먹으러 가는구나?
그치? 어, 꿀집 아는구나.
어, 나 그것만 알아.
얼,
누가 알려줬어.
누구?
있어. 내가 좋아하는 그분이 있어.
남친 있어? 어, 이뚝 있다, 이뚝.
아니, 아니.
재밌구만. 너 진짜 25이야?
어,
몇 년생?
미안해. 거짓말이야.
<laughs> 너 몇 년생?
<laughs> 아, 나 운전해줘.
진짜 몇 살이야?
나 운전 못,
어, 앞에 가자.
운전해줘.
아, 뭘 운전해줘야.
<laughs> 나 운전 못해.
아, 진짜 몇 살이야, 그럼?
나 23.
어? 난 똑같네.
어, 진짜?
어, 나 96년생 23.
어, 몇 년생이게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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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우리 그대로 친구네. 어?
응?
우리 그대로 친구네.
어, 너 25 맞잖아.
23이라니까, 96년생.
아까쯤에 25이라며.
그건 너한테 맞춰준 거지.
아, 진짜 확실해? 아, 나 못 믿겠는데.
너도 마찬가지야.
<laughs> 그래.
<laughs> 그냥 친구 하자. 어, 스카 있다.
아, 정말?
어, 내가 쓸 거야.
어,
내가 7탄 좀 줄게.
어,
착하지? 빨리 착하다고 해줘.
어, 어, 착해, 착해. 아이고, 착해.
어. 악어는 좀 빼줄래?
아, 알아서 착해.
<laughs> 살짝 기분이 나쁘네. 나 배드보이야.
<laughs>
조심해. 어, 배고파 미칠 것 같아.
밥 먹어. 이거 끝나고.
밥 해줘.
어?
아, 차 터졌다.
그래.
<laughs>
아, 아.
아, 버기 어딨어? 아, 저기 있다. 아, 인성질했네. 아, 넌 저러지 마. 알았지? 어? 잠깐만.
응.
<clears throat>
총소리 나.
좀 잡을게.
못 잡을 것 같은데.
가자, 그냥.
<laughs>
이거 왠지 사람 있을 것 같지 않냐?
어, 너 되게 난폭하게 주차하는구나.
나 배도 보이잖아.
그래.
레드 존 조심. 드링크 필요하네?
너 레드 존에, 아니, 아니? 너 레드 존에 맞아 죽어봤어?
한번.
아, 진짜?
자, 진짜 그 전까지 맞아 죽는 거 이해 못했는데.
어, 어,
차 소리, 차 소리. 숨어.
어, 나 숨었어.
일로 왔어, 왔어.
갔어.
갔어. 경급파에 완성됐어.
견, 변? 아, 견. 아,
<laughs> 또 까먹었어? 너 진짜 멍청이구나.
아니, 자꾸 변으로 들어서. 자꾸 변으로 들리잖아.
변이라니 심하네, 말이. 일단 우리 여기서 존버하자.
자꾸 똥 이러길래. 야, 이쪽으로 와.
싫어.
아, <laughs> 이쪽으로 와주면 안 돼?
<laughs> 왜? 따로 있어야지.
아, 나 혼자 있기 무서운데.
아, 가까이 있잖아.
너, 나 죽으면 너가 살리러 와.
최대한 노력해볼게.
네. 어, 그래.
차 어딨어?
여기.
잘 찾네.
너 진짜 멍청하구나.
<laughs> 너도 멍청하잖아.
아니거든? 나 똑똑해.
맞거든.
똑똑하거든?
아니거든. 너 멍청하거든.
맞거든? 나 똑똑하거든?
너 바보거든.
아니거든?
너 바보 멍청이거든.
너보다 괜찮거든?
나보다 멍청이거든.
아니거든? 너보다 똑똑하거든?
맞거든. 이렇게 나온다 이것을.
<laughs>
좀 싸우고 싶지 않아?
나? 아, 난 싸우는 거 옆에서 봐줄게. 어, 쏜다.
총 쏜다, 총 쏜다.
어, 어, 쏜다.
네 머리 따일 거야 아마.
야, 그럼 어떡해? 그럼 죽는 거지 뭐.
미리 빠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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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뭐야! <laughs> 봤어?
어, 봤어.
나의 뛰어난 묘기.
어, 아, 너 멋있다.
너를 위해서 준비했어.
아, 무서워.
저기 있어, 저기 305 NW 집 2층 집.
나 어차피 안 보여.
어떡하라고. 어? <laughs> 어떡하라고. 그래서
나 안 보이는데?
나 혼자 싸우라는 거야 뭐야. 치킨이 보인다.
음,
치킨 먹고 빨리 너는 술 먹으러 가고 난 부대찌개 먹으러 가자.
그래.
약속 시간 언제야?
나, 우리 10시에 만나.
거짓말 아니지?
10시에 봐, 10시에.
꾸며낸 거 아니지?
응?
아싸인데? 아싸인데 막 꾸며낸 거 아니지?
아니야. 아싸는 너겠지.
너
<laughs> 너 진짜 아싸지?
너무해. 나 아싸야.
그럴 줄 알았어.
하지만 네가 생겼잖아, 친구.
어? 너 나보다 나이 많잖아.
23살이라니까요.
아, 어, 안 믿어.
뭘 안 믿어, 왜 안 믿어? 날 아시나봐요? 차 버리고 가긴 좀 그렇겠지?
나가?
뒤에서 나오는 애들 있을 텐데. 차 어딨어, 우리?
어, 기다려봐. 여기 어딘가 있지 않나?
너도 까먹었구나?
야,
아, 저거 우리 차인가? 아, 내가 안 멈춰놨구나.
오른쪽 사운드.
야, 어디서 쏜다?
너한테 쏘니? 설마? 아!
아니? 넌데?
아, 저 뒤에 사람. 아!
어, 너 죽겠는데?
아, 소리 렉 뭐야? 아!
어, 너 뭐야?
아, 소리 렉 뭐야?
야, 너 죽지 마. 아, 죽지 마.
안 돼.
아, 안 돼. 일로 와.
나와, 나와.
아,
나오라니까.
나 어떡해?
차 타고 튀어.
나 어디로 가?
그냥 튀어, 아무데나. 돌아, 그냥 돌아다녀, 그냥.
어, 나 어떡해?
일단 돌아, 일단 돌아.
어, 나 돌아다니고 있는데?
잘하고 있어. <clears throat> 일단 자기랑 좁혀질 때, 다음 잡힐 때까지 돌아다녀, 그냥.
이러고?
아, 여기, 거의 왼쪽 집에 들어가라, 그냥.
여기 가야 될 것 같은데? 근데 여기가 자기장 아니야.
아, 그래도 집에 있는 게 좋으니까. 가봐!
어, 왜 쏴, 왜 쏴, 왜 쏴, 쏘지 마.
집에 들어가, 빨리! 차 터진다, 차 터진다.
아, 쏘지 마! 쏘지 마! 좀만 기다려줘. 나에게 시간을 줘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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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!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어, 아, 너무 힘들어.
너에게 달렸어. 최대한, 저 앞에 보인다.
아, 나, 어디?
봤지, 봤지. 뛰잖아, 뛰잖아. 쏴! 그치, 그치, 한 방만, 한 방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!
아!
아! <laughs> 됐어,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.
야, 나 연사 이거 안 될 것 같아.
싸워, 그냥 싸워. 아니, 팔만 맞아가지고 지금. 연사로 해, 그냥 연사.
해야겠다. 야, 얘 어디 있어?
조심, 조심. 밖에 있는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
그럼 난 여기서 기다릴까?
밖에 주변 돌고 있는 것 같아.
와, 나 무서워. 나 진짜 너무 무서워. 나 어떡해?
이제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어, 아, 손 떨려. 아, 저, 가야 되는데 왜 안 가니, 너는.
쟤도 가는 것 같은데? 아, 돌고 있다.
그래?
거기 나가면 있을 것 같은데. 나 나가, 나가, 그냥 나가, 나가야 돼, 나가야 돼.
나가볼까? 그래서 나 가야 되는데.
왼쪽, 왼쪽, 오른쪽.
어, 어디?
아, 앞에, 앞에, 앞에. <laughs>
<laughs> 견뭉아.
시청자지?
응, 나 누구게?
누구세요?
나 매니저잖아.
어?
나야.
뭐, 목소리 다른데?
응, 조금 힘 좀 왔어.
뭐야? 아씨. 아, 매니저씨.
아, 저격 너무 쉽다.
오케이. 그 매니저님 23살 아니잖아요.
어, 구라지. <laughs> 22이거든요?
21살이잖아요. 아, 22이에요? 오케이.
응, 네.
재밌었어요.
<laughs>
<laughs> 오늘 좀 오래 갔네.
어, 그니까요.
반전 좋고.
아, <laughs> 수고했어요.
갔다. 네.